어디시라고요?
전화한 사람은 바로 양경감. 양경감과 세옥의 만남. 민사장의 사진을 보고 있는 세옥. 사진 한 장을 더 건넨다.
거긴 왜 갔어?
바람 쐬러요. 제가 용의자인가요?
세옥을 신문하는 양경감.
스토킹했지. 광교사에도 와서 지랄했었잖아.
광교사에서 세옥을 봤다.
여기도 최덕희 때문에 갔던 거고 이 새끼 때문에. 최덕희가 끔찍하게 했을 거 아니야.
끔찍하게?
너구나. 최덕희 아킬레스건 계속 걸렸던 게 최덕희가 불법 수술을 하러 다닐 이유가 없는 거였거든. 너는 그러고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민사장이 나한테 넘기겠다던 그 의사 새끼, 그게 바로 너였다는 거야.
제대로 파악한 양경감.
<laughs> 뭐라는 거야?
이해 안 돼?
최 교수가 나 때문에 뭘 어째요? 언제는 스토킹이라더니?
네가 광교사에 왔을 때 네가 진짜 스토커였으면 최덕희가 널 가만뒀을까? 내가 최덕희를 몰라? 내가 걔를 안 지가 평생이야. 그 정신없는 상황에서도 그놈이 널 만나준 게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라?
몰라. 무슨 의미인데?
최덕희가 너는 참아준다는 거야. 약점이 너라는 거지.
생각에 빠진 세옥.
남들 눈에는 네가 미친년이겠지. 근데 나는 알거든. 미친 건 최덕희고 너는 그냥 어쩌다 재수없게 그 새끼 눈 안에 들었던 거야.